한 예능에서 미국에 전학을 갔을 때도 예쁘다고 소문이 나 모두가 나를 보려고 몰려왔다고 한고은은 과거를 회상했습니다. 티비조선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서는 배우 한고은이 출연했습니다. 미국에서 모델 아르바이트를 하다 한국 슈퍼모델 대회에 나가며 연예계 활동을 시작한 한고은은 벌이가 괜찮더라며 거의 매일 일을 하고 하루에 두세 개씩 일을 했다. 일도 많고 삶이 여기가 더 윤택하니 한국에 자리를 잡았다고 한국에 정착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백칠십사 센티미터에 오십이 킬로그램의 몸매를 철저하게 유지하는 한고은이지만 음식에는 진심이었습니다. 한고은은 체중 관리 때문에 한번 먹어도 맛있는 걸 먹는다. 맛없는 거 먹으면 화난다. 이걸 먹고 한 시간을 달려야 되는구나 싶다고 맛있는 음식에 진심이 된 이유를 밝혔습니다. 올해로 사십구 살인 한고은은 오십 살을 앞둔 기분도 밝혔습니다. 한고은은 너무 설레면서 걱정된다며 삼십구 살에서 사십 살이 될 때 여자가 마흔이 든다는 게 그때는 결혼도 안 했고 남자친구도 없는 게 걱정이었다. 지금은 오십이 되면 어떨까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고은의 몸매관리 비법은 청소입니다. 한고은은 평소 움직이는 게 운동이다. 집 청소 한번 하면 땀이 난다라며 바닥을 걸레 두 개 들고 닦는데 전완근이 생기고 이게 얼마나 운동이 되는지 모른다고 밝혔습니다. 삼 개월 만에 남편과 초고속 결혼에 골인한 한고은은 아는 선생님이 소개해 주셔서 만났는데 저보다 네 살 연하다. 이 사람은 제가 항상 우선이다. 저를 결혼 전과 후로 나누지 않는다며 남편과 결혼을 결심한 계기를 밝혔습니다. 결혼 후 처음으로 정을 느꼈다는 한고은은 저는 결혼해서 제일 좋은 게 저랑 함께 상의할 수 있는 사람이 생겼다는 거라며 제 삶은 결혼하기 전과 후로 나누는 것 같다. 제이의 인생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한고은은 시댁을 자랑하며 며느리가 저 하나니까 마음껏 예쁨 받고 있다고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